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이아 보실 건데, 오늘 영상의 목차 구성은 첫 번째 카이아 차트 분석, 두 번째 고래들의 지갑 현황, 세 번째 비트코인 dominance 관점, 이렇게 총 세 가지의 목차를 구성을 해봤고요. 일단 카이아 차트부터 보시면 카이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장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고 보실 수가 있는 게, 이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지지받는 구간이 바로 이 200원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 한 번 더 이 지지선에 대한 터치가 나온다고 하면 여기서는 급락하는 형태로 빠질 확률이 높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 이 지지선은 여러 번 터치가 있었기 때문에 현재는 방어력이 굉장히 많이 낮아진 상태고, 이 밑에 매물대를 보시면 여기 이후로는 이 하단 구간 매물대밖에 없어서 만약 이 200원 지지선이 깨진다면 이 밑에 하방은 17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좋은 방법은 이 200원 자리가 깨진다면 손절한 뒤에 다시 밑에서 잡는 걸 추천해 드리고 있고, 만약 내가 손절을 좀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200원 구간 깨지면은 일단 물량을 50% 정도는 덜으세요. 왜 그러냐면 현재 이 차트 모양 자체도 너무 안 좋고 카이아는 여기에서 올라올 때 시장하고 역행하는 무빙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은 크게 욕심 부리는 것보다는 일단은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다음을 도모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파동 관점으로 봤을 때 얘가 임펄스 파동은 형성이 될 수가 없죠. 지금 1, 2, 3, 4, 5. 그러면은 여기서 이 4파의 파동이 2파의 파동을 침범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미 관점이 깨진 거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그렇다고 하면 여기서 올라가는 거는 ABC의 파동으로 올라왔고 지금 내려오는 것도 ABC의 파동으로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 물리신 분들 아니면 좀 더 높은 자리에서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나올 이 반등이 이 B파의 파동이 어디까지 갈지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잘 보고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있는 그대로만 따라 하셔야 돼요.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가 고래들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는 실시간 정보 사이트고, 이 사이트는 저희 같은 인플루언서 트레이더들이 전용으로 이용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 이 밑에 리치 리스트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첫 번째 분포도 같은 경우에는 순식간에 치고 올라와서 꾸준히 고점 부근을 유지해주고 있고, 두 번째 홀더 그래프 역시 이탈하지 않으면서 일정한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죠. 자, 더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여기 카이아 주소라고 되어 있죠. 이게 바로 상위 고래들 지갑 주소인데, 수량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상위 1등부터 하위 100위권까지 전부 살펴볼 수 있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이 지갑 주소는 하나하나 클릭해서 열람이 가능한데, 이 안에 들어가 보면 각각 누가 얼마에 예약 매도를 설정을 하고 또 누구는 얼마의 예약 매수를 설정했는지 전부 볼 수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고래들의 지갑 현황이 차트보다 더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매수 매도 타점은 일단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전부 공개해드릴 예정인데, 대신에 영상으로 공개하면 다른 유튜버들이 마치 자기 관점인 양 훔쳐서 사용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 보니까 도용 방지를 위해 참여 방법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영상 제목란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최선생 실시간 무료 인사이트 신청하기라고 했는데 여기 이 밑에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문의라는 글자가 생성되어 있는 문자창이 나와요. 그럼 여기에 카이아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큰손 고래들의 예약 매수가, 예약 매도가 전부 답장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 방법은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보시게 될 텐데, dominance란 전체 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고, 이 비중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그 자금들이 알트코인들로 넘어가기 때문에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절대적인 지표입니다. 일단 dominance 같은 경우에 22년 8월 달부터 현재까지 장장 3년이란 긴 시간 동안 장기 우상향 채널을 그리면서 올라왔는데, 이렇게 dominance가 장기적으로 빠지지 않고 우상향했다라고 하는 거는 시장에서 이 큰 손들이 바라봤을 때 비트코인에 대한 고점은 아직 더 남아있다라고 평가를 해서, 그래서 큰 하락 없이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고 dominance는 한번 큰 폭의 상승을 거쳐서 70% 근처가 돼야 이후에 큰 폭의 하락이 나오면서 알트코인에 대한 불장이 찾아오겠죠. 자, 여러분 24년도 이 불장을 경험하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이번 사이클부터는 21년 불장과 다르게 알트코인의 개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서 이제는 모든 코인들이 다 같이 오르는 방향이 아니라 특정 코인만 오르는 굉장히 제한적인 불장이 다시 반복됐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때보다 이 종목 선택이 가장 중요하고, 지금부터라도 어떤 섹터에 어느 코인이 펌핑이 나올지 미리 조사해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번 시장 난이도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감이 좀 안 잡힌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이 비법에 대해서 좀 공개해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거래소, 그러니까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비트겟, 바이비트까지 국내외 여러 가지 거래소들이 있죠. 근데 왜 업비트, 빗썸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만 하면 이런 식으로 상장 첫날만 반짝하고 오르고 그 다음부터는 그대로 떨어질까요? 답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코인이 상장하는 루트는 이렇게 비상장 거래소, 즉 DEX 거래소에 먼저 등재가 되고, 여기서부터 가격이 오르기 시작한 다음에 비트겟이나 바이낸스 같은 대형 해외 거래소에 상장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이 됩니다. 즉 오를 만큼 전부 다 오르고 이 최고점에서 상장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해외 코쟁이 투자자들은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을 하면 그게 마지막 호재니까 국내 거래소 상장과 동시에 팔아치우고 그 물량을 우리 국내 개미들이 그대로 받아 먹어버리면서 설거지를 당하고, 이게 무한으로 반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초창기 때 잡아야지, 그래야지 몇십 배 몇백 배 같은 수익이 가능하지, 남들 다 알고 이미 오를 대로 한창 오른 코인은 결국 나중에 매수해봤자 세력들에게 여러분들 돈 기부하는 꼴밖에 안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시바이누, 페페, 도지 이런 코인들 유튜버들이 뭐라고 그래요? 뭐 20배 간다, 30배 간다, 아니면 뭐 100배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거 기대하고 매수하시는데 실제적으로 그거의 반토막, 아니 반의 반토막이라도 올랐나요? 아니죠. 왜냐면 이미 시바이누, 페페, 도지 같은 메이저 밈코인들로 대박난 사람들은요, 이렇게 상장 전에 미리 잡아서 말도 안 되는 낮은 평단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거지. 지금 시총도 높아질 만큼 높아졌고 개미들이 드글드글한 이 매물대를 모두 뚫고 몇백 배 몇십 배 오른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자, 그렇다고 하면 제2의 시바이누, 페페, 도지같이 상장되기 전 이 원석은 어떻게 찾으면 될까요? 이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트위터 탐방을 통해서 어떤 기술이 개발이 되고 있는지, 또 커뮤니티는 얼마나 형성이 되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이 고래들의 지갑 움직임 파악, 그러니까 최근에 누가 얼마만큼 매수하고 매도하고 어느 물량을 지속적으로 유지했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하루에 수백, 수천 개씩 쏟아지는 이러한 코인들 틈에서 이런 걸 찾는 거는 엄청난 노가다가 필요합니다. 아마 직장을 다니시거나 생업이 있으신 분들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텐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새롭게 시작한 이 최선생 밈코인 정보방에서 이러한 옥석 가리기 과정을 전부 다 거친 다음에 급등할 만한 코인들을 고르고 골라서 추천한 뒤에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많은 분들은 못 받고 구독하시는 분들 한정으로 딱 200분만 초대해서 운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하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A부터 Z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고, 당연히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순수 구독자와의 소통으로 만들어진 창구니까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입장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진행하는 이 구독자 이벤트 이번에 결과 안내 좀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요즘 같은 이러한 하락장에서는 가만히 들고 이렇게 홀딩하는 건 위험 요소가 너무 크기 때문에 차라리 하락분 이후에 나오는 이 되돌림 반등을 노리는 게 가장 안전하고 단기간에 이 수익 내기 좋은 방법이긴 해요. 지금 보시면 17일 날 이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는 총 12%로 익절로 마무리했는데, 신청 안 하신 분들 따로 비용 드는 거 없이 이렇게 충전해 놓은 단체 문자 뿌릴 때 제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제외하고 매일 오전에 급등코인 추천 나가고 있으니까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 일단 매수했던 이 근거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해 드려볼게요. 이건 스트라티스 일봉이고 여기 이 고점 보이시죠? 만약 이때 이 상단 최고점에서 세력들이 한 번에 물량을 털 작전이었으면 그 다음 나올 캔들이 이렇게 하나로 쭉 빠지는, 뭐죠 이게? 장악형 음봉 캔들이 나왔어야 했는데 그게 아니라 며칠 동안 걸쳐서 뺀 다음에 그 이후 계속해서 단기 반등을 주면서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건 세력들이 아직 이 물량을 계속해서 쥐고 있고 이 포지션을 좀 길게 잡고 꾸준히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중이라 그래서 하락 채널에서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지금 차트 모양 자체가 추세선 따라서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건 계속해서 발라먹기 딱 좋은 차트예요. 그리고 지금은 상승장도 아니고 횡보장도 아닌 바로 하락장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우리도 방망이 짧게 잡고 이렇게 단기 단타로 대응해야 진짜 불장 왔을 때 살아남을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보시는 여러분 모두 이번에 안전하게 매매하셔서 모두가 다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